everyone 안녕하세요. 킨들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오늘의 동물은요. gray heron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는 왜과왜가리라는 새인데요. 한번 라인 바이 라인 보도록 할까요? Gray herons are tall birds. They live in Europe, Asia, and Africa. Gray herons have a regal look. They have curved necks and long legs. They have a black streak on their heads. Their feathers are gray. Gray herons are quiet hunters. They stand still in shallow water and snatch fish that pass nearby. 네. 여러 가지 특징을 이제, 그중에서 중에 느낀 건 legal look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네. 한번 볼까요? Gray herons are tall birds. 외가리는 키가 큰 새입니다. They live in Europe, Asia, and Africa. 자뭐 거의 세계 곳곳에 다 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gray herons have a regal look 자 여러분 legal 아니고 regal 되겠습니다 regal 은요 뭔가 royal 이런 의미랑도 비슷하거든요 왕족의 피가 흐르는 것 같은 이런 어떤 제왕의 왕과 같은 위엄 있는 모습, 이런 얘기를 할때 우리가 regal look 이라고 했죠. 그래서 왕자다운 모습이라고 해석을 했네요. They have curved necks and long legs. 자, 그리고요, 이 외갈이 새는요, 되게 이렇게 굴곡이 있는 목과 기다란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또더 이렇게 약간 regal look 을 강조한다고 볼수 있겠죠. They have a black streak on their heads. 그리고 이제 특징은 머리에 이렇게 검은색 줄이 찌 길게 되어 있는 이런 걸 스트릭이라고 하죠. 이 스트릭이라는 건뭐 다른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긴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줄이 아, 쭉쭉구워져 있는 걸 우리가 스트릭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Their fathers e are gray. 그리고 그들의 깃털은왜가리의 깃털은요. 회색 빛을 띠고 있습니다. Great herons are quiet hunters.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은 굉장히 조용한 사냥꾼이라고 하네요. Stand, they stand still in shallow water. 자, 얕은 물에 가만히 서 있다가 snatch fish that pass nearby. 그 옆에 지나가는 물고기를 이렇게 확, 확 잡아채는 것을 바로 스나치 낚아채는 것을 스나치라고 얘기를 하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빠른 속도로 s h 를 스나치하기 때문에 they are called quiet hunters. 자 오늘 이렇게 왜가리에 대해서 읽어보았는데 이거 하나 우리 한번 복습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은 줄무늬 긴 줄무늬입니다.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할까, 뭐 스트라이프라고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오늘은 이스트레이라는 단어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이게 줄이 뭔가. 쭉 구어져 있는 형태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 거를 바로 streak이라고 하고요. 검은색 조문이기 때문에 black streak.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week. Bye bye.